불의한 세상. 전 5장. 예배의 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달변가를 부러워하지 말고 들으라 이스라엘이라고 하신 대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말씀을 잘 들을 줄 알고 제대로 들은 사람은 함부로 서원을 해놓고 지키지 못하는 우는 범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은 사람은 함부로 맹세해놓고 지키지도 못하는 우매한 짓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불의한 자들에 대한 경고. 아담이 타락한 후부터 세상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세상 어느 곳에서나 악이 있고 불의가 퍼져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권력 있고 힘이 있고 가진 자는 다른 사람들을 털어서 빼앗게 되고 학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8, 9절은 세상이 저주받아 그렇게 타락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모양대로 언제까지 방치해 두지는 않으신다는 경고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은 불의를 용납하지 않으시고 그것과 타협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전가받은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여김을 받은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재물도 헛되다. 세상 살아가자면 돈은 꼭 필요합니다. 의식주를 해결해야 하는 인간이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사람들 대부분 돈에 모든 것을 걸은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다고 돈이 그런 사람들의 손에 쉽게 잡히지는 않습니다. 돈을 쫓아가면 돈은 저만큼 멀리 달아납니다. 어찌어찌하여 돈을 많이 잡았다고 칩시다. 돈이란 놈은 탐심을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더 가지려는 마음이 끝이 없도록 사람을 끌고 다닙니다. 이런 것을 두고 가진 놈이 더하다는 말이 생겨났을 것입니다. 사람이 돈을 벌고 돈이 돈을 벌어도 돈의 모든 것을 건 사람은 만족할 줄 모르다가 그대로 인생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려고 시간 허비하고 걱정하며 그 돈 때문에 괴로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세상 모든 사람처럼 돈의 중요성을 잘 알지만 그런 사람들과 구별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경외하는 하나님은 세상 모든 재물의 원천이심을 믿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많든지 적든지 간에 주신 복을 감사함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재물에 많고 적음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것이니 내가 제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 복을 내가 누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많은 돈을 가지고도 잘 누리지 못하고 그 돈을 지키려 모든 것을 낭비하다가 돈도 인생도 다 날려버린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돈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지만 평생 돈만 쫓아다니다가 돈도 잡지 못하고 그 모양 그대로 허무한 생을 마친 사람도 있습니다. 이 얼마나 우매한 인생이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복을 누릴 것인가 아니면 우매자가 되어 인생을 끝낼 것인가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니라. 아멘.